반갑습니다. 어, 동의대학교 정석찬 교수입니다. 어, 저희 주제는 그 클라우드 기반의 항만물류 서비스 혁신이라는 주제인데, 어, 이 강의 주제는 저희들 이천십칠 년도 구월부터 그 부산광역시를 주최해가지고 과기정보통신부 해양수산부를 위해서, 어, 예타사업 약 천칠십억 규모의 지금 과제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 기획에 대한 뭐 사전에 대한, 어, 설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가, 제가 말씀드릴 강의 내용입니다. 어, 물류산업하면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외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국가입니다. 결국 수출입이 우리 국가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죠. 특히 이제 보니까 독일이 팔십육 퍼센트, 아마 세계 이 위가 팔십사 점 팔 퍼센트 대한민국입니다. 그 중에 또 물류, 항만 물류는 부산에서 가장 중요한 산업 중에 하나죠. 조금 안타깝게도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부산의 항만 물류 산업이 점점 점점점 나빠지고 있습니다. 참 문제죠. 이걸 어떻게 좀 극복을 해야 된다는 굉장히 뭐 국가 차원 아니면 부산시 차원에서의 굉장히 중요한 과제로 지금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항만물류 산업이 왜 중요한 걸 한번 보십시오. 그 우리나라 특히 국제 수송, 자, 항만물류라는 게 그렇죠. 단순하게 우리나라의 항만물류는 대외, 대외 간, 그 국가 간 물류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특히 부산 시내, 부산시라는 것은 부산은 동북아 전 세계의 물류 허브로서, 항만물류 허브로서 굉장히 위치를 굳건하게 했었는데 최근에 굉장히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듯이 항만물류가 전체 물류의 국제물류의 팔십, 육십칠 퍼센트 담당한 우리 산업에서 국가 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경쟁력이 저하가 되겠다는 것은 굉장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국가적인 차원이나, 어, 부산시에 있어서 저도 학교에 가르치고 있지만 산업이 육성이 활성화돼야 취업, 일자리도 늘어나고 우리 졸업생들도 취업자리가 많이 늘어나는데 이게 점점점 줄어든다는 것은 굉장히 저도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이래 보십시오. 지금 현재 같은 게 특히 그 수상운수, 항만물류가 계속 저하되고 있습니다. 십칠 점 팔 퍼센트. 단순하게 이십 퍼센트 정도 저하되고 있다는 것은 많은 사회적인 문제를 발생시키고 있는 것이죠. 특히 이렇게 많이 이렇게 되고 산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들이 저하되고 있기 때문에 무엇을 이것을 타개할 방법이 없는가 계속 고민한 결과 저희들이 지금 클라우드를 항만물류에 적용하고자 하는 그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항만물류가 뭐가 문제인데 지금 현재 좀 간단히 정리를 해봤습니다. 보통 화주, 저 물건을 붙이는 사람부터 해가지고 포워더, 선사, 항만공사, 터미널, 뭐 부대사업, 부대사업이라는 게 운송업자들, 그 세관 이런 부분도 있는데 굉장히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요. 어떤 문제가 됐냐? 자, 화주인 경우에 화주는 그죠. 내 물건이 어디 있는 걸 굉장히 궁금해하죠. 그 포워드사에 어, 내 물건 어디 있어요? 물어봤을 때 포워드사는 어, 현재 이 물건이 부산에 입항은 했는데 어디 있는지 몰라요? 좀 황당하죠. 화주 입장에서는. 그 화주 입장에서는 알아야 내가 물건을 찾든가 고객인데 서비스를 전달해가지고 정확하게 전달해주는 그런 것 있죠. 그 다음에 또 선사 입장에서는 배가 이제 부산항에 왔다는 거죠. 빨리 지역 항에 그 배를 대어야 되는데 굉장히 궁금하죠. 왜 그게 다 비용이니까. 그래서 항만공사에 물어봐요. 우리 배 언제쯤 될 수 있어요? 접안할 수 있어요? 그랬더니 항만공사, 아, 잘 몰라요. 왜? 지금 접안이 어떻게 된 상태를 잘 파악이 안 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또 뭐죠? 터미널에서, 이제 터미널에서 이제 접안을 해서 터미널을 그 부두에 장치, 장치를 해놨어요. 그러면 가서 물건 들고 와야 되는데 컨테이너에서 굉장히 궁금하죠. 자, 물건 좀 빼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컨테이너에서 난 잘 몰라요. 당신의 물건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자, 이런 문제가 전체 단순하지 않다는 거죠. 모든 게 물건이 정보가 전달이 안 되고 서로 정보가 단절되어 있다면 그 자체가 비용의 발생이죠. 그러면 비용의 발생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제품 가격이 올라간다든가 서비스비가 올라가기 때문에 경쟁력이 저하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우리 자체 산업뿐만 아니라 국가 경쟁력 차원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는 것이죠. 자, 이런 것이죠. 특히 이제 또 우리 선사 같은 경우에는, 항만공사 같은 경우에는 외국 선사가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외국 선사, 어, M, 그 외국 항만 터미널 운영사 운영이기 때문에 국내에 있는 관련된 기업하고 정보도 잘 안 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지금 부산항이 경쟁사 상항이라든가 싱가포르에 있는데 이런 솔직히 해서 부산이든 시설, 시설은 잘 돼 있기 때문에 서비스 좋은데 부대 비용이 많이 든다는 거죠. 정보의 단절을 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국가 경쟁력 차원에서 항만 경쟁력 차원에서 떨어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아까 부두와 부두 사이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비용. 그래서 이런 세 가지의 부산항의 문제, 정보 단절 효율이 없어지니까 국제 경쟁이 낮아진다든가, 그 다음에 정부나 지자체 입장에서는 이런 여러 가지 항만의 재난 데이터든가 이런 게 잘 보관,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신속하게 대응을 못 한다든가, 그 다음에 항만 관련 업체는 이런 여러 가지 선사로부터 각종 여러 가지 기업들이 공유하고 있는데 효율적인 업무 체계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를 다시 이런 걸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째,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고비용에 의해서 국가, 부산시에, 부산시 우리나라 전체 항만물류의 경쟁력이, 글로벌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결국 그러면 외국 화주라든가 외국 선사들은 부산항에 오지 않고 상하이라든가 싱가포르라든가 다른 나라 가겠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까 했듯이 인프라라든가 운영이 굉장히 비싸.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 국내 환적 비용 중국의 두 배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중국과의 경쟁에서는 이분의 일의 경쟁력밖에 안 된다는 그런 문제가 된 것이다. 뭐 딱 정리하면 어떤 문제가 되느냐? 그럼 항만 이해관계 데이터가 공유가 되지 않는다. 지금은 뭐냐면 현대사회는 모든 기술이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 서비스 자체의 효율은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문제가 뭐냐면 그 서비스 간에 발생된 정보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기 때문에 서비스를 받는 시간이 delay 된다든가, 그 다음에 서비스 전달이 수동을 하기 때문에 오류가 생기기 때문에 여러 비용이 발생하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뭐였듯이 공유가 미했 정부 데이터 공유를 어떻게 잘하느냐가 굉장히 핫 이슈가 되죠. 뭐 간단하게 각 이해관계자 되면 forwarder 같은 경우에는 정보 공유를 좀 해달라. 선사 입장에서는 이것도 정보 공유해죠. 선박의 운영을 최적화하는 걸 해달라. 항만공사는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뭐 최근에 요즘 태풍이 막 왔잖아요. 태풍이 왔을 때도 정확한 정보를 하면 그 항만공사 사회 측면에서도 충분히 되는데 그게 안 된다면 비용이 발생한다든가, 그 다음에 이제 터미널 부대에서 오셔서 운영 효율을 개선하게 한 그런 방안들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제 특히 이제 우리나라 좀 참 문제가 현재, 현재의 문제 좀 다시 정리를 해놨어요. 항만물류에서 굉장히 중요한 산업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항만물류가 조금 표현이 이상해지면 많은 적극적인 투자라든가 이런 부분이 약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 표현에 보다 보면 물류 전 산업에 비해서 정보화 투자율이 굉장히 약합니다. 다른 쪽 산업에 비해서. 자, 이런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아까 했듯이 항만물류가 여러 가지 우리 옛날 물류 대란하는 그런 문제에 이 문화적이라든가 인프라든가 이런 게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을 어떻게 좀 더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가 하나의 대안이 클라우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클라우드가 왜 중요하냐? 자, 옛날에는 데이터가 굉장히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나의 기업의 자산입니다. 아, 주면 안 돼. 나만 또 가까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 현재 단절이 되는데, 요즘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는 이 정보를 어떻게 잘 공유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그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죠. 그래서 이것을 할 수 있는 게 클라우드지. 클라우드가 무엇인지 아시죠? 구름이지, 구름. 둥, 하늘에 둥둥둥둥 떠다니는. 그러니까 나의 정보를 하늘에 띄워놓자는 거죠. 띄워놓고 필요한 사람들이 그 정보를 같이 잘 이용하면서 서로 효율을 가져. 옛날에 정보 내만 가지고 있던 것보다는 정보 공유 자체의 그 의미만 해도 굉장히 많은 효율과 생산성이 향상되고 향상됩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전통적인 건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서로 내 거를 내만 갖고 있다. 나의 것이란데 요거는 렌트, 그죠? 빌려 쓰고 공유하자는 거죠. 아무래도 빌려 쓰면 싸겠죠. 또 공유를 하면 n분의 일 되기 때문에 점점 더 싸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 특히 최근에 보면 이 클라우드에 옛날에 이제 그죠? 기존 데이터라는 건 내 것만 있어서 나 안 줄래, 나니까 있는 그런 식의 데이터보다는 이 클라우드, 공유 체제의 데이터 공유 체제는 이미 세계적인 트렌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항만물류 산업에서도 이렇게 데이터의 공유 체제만 잘 갖추어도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해결된 현실적인 문제를 충분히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이미 외국에는 이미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공유체 항만 쪽에 하고 있습니다. 제일 위에 보면 에이아이 스마트포트라는 건 네덜란드에 있는 경우에, 그죠? 항만공사하고 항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항만공사의 정보 공유 체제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밑에 마스크사 같은 경우에는 아까 했듯이 컨테이너에 정보를 센서를 붙여가지고 컨테이너 정보를 공유하면서 아까 말했듯이 우리 컨테이너 어디 있어요? 실시간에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정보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면 클라우드 기반 항만 플랫폼 같은 경우에도 터미널 운송업체 모든 관계자들이 나의 우리 정보를 같이 공유하겠다. 클라우드의 플랫폼에 올려서 같이 공유합시다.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마존, 뭐 부산에도 지금 아마존 클라우드 센터가 들어가 있지만 아마 전 세계에서 클라우드의 가장 막강한 파워가 있는 클라우드 아마존 오토 플랫폼에서도 중국의 해상 forwarder를 대상해가지고 이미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이미 외국에서 하고 있으면 우리가 조금, 조금은 이 시기를 놓치면 굉장히 곤란해지죠. 어떤 곤란한 문제냐면 저런 외국사의 솔루션이 들어와가지고 외국사의 플랫폼을 위한 정보 공유가 되다면 지금부터 이 사 차 산업혁명의 경쟁력은 데이터입니다. 데이터를 누가 잘 관리하느냐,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의 이점인데, 이런 외국사, 외국에 있는 솔루션에 되면 데이터의 종속국이 되는 거죠. 데이터의 종속국이 되면 옛날에 우리 식민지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맞는 클라우드 서비스, 클라우드 플랫폼을 구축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것이 우리 제가 지금 저희 부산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일 년 이상 기획하고 있는 클라우드, 클라우드 플랫폼 기획 사업입니다. 자, 요거는 조금 조금부터 저희들이 클라우드 기획에 대해서 말씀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 아까 했죠. 지금 부산시의 항만의 효율성을 좀 더 높이자. 그죠? 좀 상하이보다 부산이 조금 약 두 배의 비용인데 최소한 상하이만큼의 경쟁에 상하이보다 더 효율적인 경쟁력을 가지자.
그 다음에 이런 외국 자본에 있는 게 이런 것을 부산시의 항만의 경쟁력 강화라는 거죠. 이런 걸 조금 자, 이게서 테마별로 저희들이 한 다섯 개를 분류를 해놨습니다. 데이터 공유 기반, 클라우드 기반 가치 창출, 데이터 및 물류 지원 공유, 인공지능 기반 생산 향상, 그 클라우드 기반 생산 물류 통합 서비스 플랫폼이라서 조금 전에 우리가 정의했던 항만 물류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게끔 주제별로 저희들이 섹션별로 분류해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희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은 생산성 향상, 그 다음에 물류사고를 저하시키고 여러 가지 보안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뭐 지금부터 많이 어려울 겁니다. 이건 막 구체적으로 잘 몰라셔야 되는데 현재 있던 다섯, 열, 다섯 개의 영역별로 총 열네 개의 과제로 현재 기획 중입니다. 현재 요 그 과제 하나 세부 세부 과제별로 약 백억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아마 그 솔루션을 구현할, 문제를 해결할 솔루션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됐다면 과연 어떻게 되느냐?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냐면 우리 항만 물류에 대한 데이터 공유 체제를 만들어 가지고 그 데이터에 공유된 것을 각종의 서비스, 뭐 아까 인공지능화, 최적화, 뭐 서비스 공유라든 그런 문제를 다 해결하고자 하는 게 사업의 목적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좀 이제 이슈가 한 아홉 가지가 나옵니다. 아홉 가지별로 우리 열네 개의 분야별 솔루션을 해결을 하면 이렇게 아홉 가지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고, 최종적으로 저희들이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부산 시내 항만물류 생산성 이십 퍼센트 향상, 어, 너무 그 다음에 플랫폼의 해외 진출, 아까 비해서 아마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그 중국에 수출하듯이 저희들이 했던 게 해외에 수출하는 그런 기회를 가질 것이며, 그 다음에 혁신적 항만물류 신규 서비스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새로운 항만물류 첨단한 항만 열 건 이상을 창출할 거고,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 우리 항만물류가 불과 한 오 년 전만 해도 세계적으로 일 위였습니다. 근데 점점 점점 경쟁력이 떨어진 게 굉장히 안타까운 것이죠. 그것을 다시 우리가 이 사업을 통해 가지고 복귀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